자, 우리가 해외 제휴 마케팅을 할 거예요. 샘플을 하나씩만 들을게요. 왜냐면 여러 개 설명하면 복잡할 수 있으니까. 국내는 그냥 캠핑만 들을게요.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다 빼고 그냥 캠핑으로만 예를 들고, 해외 제휴 마케팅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냥 하나만 딱 해서 오늘은 클릭뱅크만. 그러면 캠핑과 같은 거는 클릭뱅크고, 활용은 페이스북으로 할 거고요. 캠핑도 페이스북으로 하는 분들 많잖아요. 우리가 뭐 그게 블로그를 만들어서 키워드 검색으로 받아서 제휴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구글 애드워즈 광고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국내에도 똑같아요. 이 클릭뱅크를 블로그로 만들어서, 그러니까 영어가 안 되니까 파이버 같은데 의뢰를 해가지고 돈을 주고 글을 쓰게 만들고 링크를 걸고, 그 다음에 그 이제 검색으로 들어온 사람들을 클릭뱅크로 보내거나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페이스북 광고만, 그 다음에 클릭뱅크와 페이스북 두 가지가 정해졌고, 그 다음에 블로그가 아닌 우리는 랜딩 페이지, 그 랜딩 페이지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너무나 너무나 많아요. 근데 우리는 빌더올로 요 세 가지만 오늘 얘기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이제 클릭뱅크. 클릭뱅크라는 데가 있어요. 클릭뱅크를 클릭해 보면 여기가 클릭뱅크예요. 이게 여기 이제 마켓플레이스를 클릭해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좌측에 있는 것들이 카테고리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마켓플레이스 눌렀더니 홍보할 상품을 찾는 방법, 그 다음에 affiliate 마케팅에 뭐 새로 오신 분들에 대한 지식, 뭐 이렇게 설명이 나오고요. 여기는 어떤 특징이냐면요, 지식정보 상품이에요. 대부분이 지식정보를 상품을 제공하는 사람이 벤더고, 그거를 링크를 받아서 홍보를 해서 수수료를 나누는 게 affiliate예요. 그 affiliate vendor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온 거, 여기는 마켓플레이스고 이걸 관리해주는 곳이에요. 캠핑과 같은 업체인 거죠. 상품을 고르는 게 상품이 너무 많거든요. 상품이 너무 많은데 이제 이거는 그 상품을 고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여기도 뭐 가입하고, 이거는 클릭뱅크는 아닙니다. 근데 상품을 고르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뭐 새로운 상품도 있고, 클릭뱅크 new product 하면 이제 새로운 상품, 뭐 베스트 수익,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좀 통계를 내주는 사이트거든요. 근데 여기서 top gravity라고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이제 쭉 나와요. 그래비티가 높은 건데, 이 gravity가 뭐냐면요, 그러니까 핫한 상품이요. 이 상품은 요즘 제일 핫한 상품이야. affiliate들이 수익이 많고, affiliate들이 수익이 많다는 얘기는 벤더도 수익이 많다. 즉 상품이 핫한 상품이다. 인기 있는 상품이다. 그렇게 핫한 상품들만 순위를 정해서 이렇게 골라놓은 거거든요. 그럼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도 이제 잘 팔리는 거 보면 주로 이제 다이어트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Fat Decimator System 이거라고 만약 가정을 하면 여기 가서 이제 쳐보면 되죠. 여기 이렇게 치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렇게 찾아 들어왔지만 Fat Decimator System 이렇게 찾아 들어왔지만 실제로 이 왼쪽에서 이 그래비티로 뭐 50 이상서부터 100 이게 인기 있는 상품이거든요. 그 다음에 판매당 평균 그 내 수익금, affiliate 수익금 좀 크게 할게요. Fat Decimator라는 이 상품은 다이어트 상품인데 이게 처음에 팔면 23불을 받는다는 거예요, affiliate가. 그럼 얘는 가격이 얼마인데 28불이에요. 최초 판매 가격이 28불인데 23불을 받는다는 거죠. 그 퍼센테이지는 얼마냐면 affiliate가 79%를 먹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rebuill이라는 건 이제 반복해서 수익이 발생하는 거예요. 멤버십 같은 경우는 월마다 내잖아요. 근데 멤버십일 수도 있고 upsell일 수도 있고요. Upsell의 개념은 그 맥도날드 그냥 생각하면 간단해지거든요. 우리가 햄버거 먹으러 갔다가 세트 먹잖아요. 그게 upsell이에요. 즉 단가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upsell은 기본입니다. 이게 이 마케팅이 기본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upsell을 하거나 멤버십이 있어요. 계속 반복해서 수익이 발생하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그런 거를 여기 보고 state라는 요 부분을 보고 파악하는 거예요. 상품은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어떤 상품인지 궁금하잖아요. 요거 view mobile은 모바일이 있다는 거고요. 한번 클릭을 해보면 여기가 이제 이게 sales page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보내면 되는 거예요. 뭐 여기 이거 보고서 결제를 하겠죠. 이렇게 카트에 넣고 이렇게. 근데 이렇게 진행을 하고 이렇게 해서 결제를 진행하는 거예요. 그쵸? 이게 sales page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뭐 나가려고 그러면 이런 게 뜨고 이거가 마케팅을 공부하는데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왜냐하면 이걸로 수익을 발생시킨 사람들이 affiliate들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이제 들어오면 어디서 들어왔다고 알 수 있겠죠. 근데 그거는 이제 여기서 신청을 해서 affiliate 신청, 이 promote를 신청하면 그 링크를 줘요. 그러니까 공유할, share할 링크를 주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높다는 거 외에도 뭐가 좋으냐면 이제 affiliate page예요. 우리가 affiliate 하려면 뭐 여러 가지가 필요하잖아요. 오른쪽에 보면 뭐 link shortener도 있고 product에 대해서도 있고 뭐 오서에 대해서도 있고 인터뷰, 그 다음에 우리가 중요한 거는 뭐 배너도 있어야 되겠지만 이메일이 있어야 되죠. 이메일 이렇게 다운받으면 돼요. 그 다음에 landing page가 있어야 되잖아요. Landing page, presale 컨텐츠, affiliate 관련 정보가 이쪽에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배너도 볼까요? 네, 배너 이런 거 있다는 거고요. 이거 저희가 봐야 될 건 이거죠. Landing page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제 이렇게 해놓고, 자, 우리가 대충 이제 클릭뱅크를 봤어요.
그 다음에 이 클릭뱅크에는 이제 돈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페이오니아 가입하면 돼요. 페이오니아가 그 아마존의 그 affiliate를 해서 수익이 발생하면 페이오니아로 그 미국 계정으로 받잖아요. 똑같이 클릭뱅크도 그러니까 페이팔 안 쓰고 페이오니아 계정으로 입력해서 수익금을 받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페이스북을 할 건데요. 페이스북은 기본적으로 제휴마케팅 업체 링크를 싫어해요. 여기 합 링크, 요게 이제 그 제휴 링크거든요. 제휴, 여기 다 설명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지 나오는데, 여기 이렇게 들어가 보면 여기 이렇게 갈 때 clickbank.net 이렇게 주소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거를 페이스북에서 바로 링크를 잡아가지고, 이건 이제 줄여놓고, 페이스북에서 그 링크로 바로 뭐 제휴 링크를 걸고 그러면, 그리고 그런 걸로 광고를 하면 당연히 얘네가 고객 경험이 우선이니까 자꾸 클릭뱅크로 가는 걸 싫어하겠죠. 뭐 이게 공개적이진 않지만 경험치상으로 주소가 있는 그 링크를 제재를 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브릿지 페이지가 필요한 거거든요. 브릿지 페이지를 presale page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랜딩 페이지, 그러니까 빌더올에서 만드는 랜딩 페이지. 자기만의 주소가 있는. 얘는 여기다가 링크를 걸어, 얘는 여기다가 링크를 걸어놨네요. 일로 가보자고요. 근데 얘는 자기 블로그로 보냈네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보내야 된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이게 이제 브릿지 페이지가 되는 겁니다. 이걸 클릭을 하면 이게 세일즈 페이지죠. 근데 감이 잡히시죠? 얘 왜 여기로 보냈는지 이해가 되는 거죠, 이제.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하는 일은 또 하나가 뭐냐면, 일로 넘어가기 전에 설득이에요. Presale, 그러니까 브릿지 페이지에서 하는 일은 그렇게 회피하는 방법도 하나지만 설득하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광고를 하면 여기에 떨궈지는 퍼센테이지, 즉 여기서 이걸 광고라고 치자고요. 그럼 여기서 1로 떨어지는 그 클릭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1로 떨어지는 클릭률. 그러면 이 클릭률을 보고 이 광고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이게 10%는 넘어야 되겠죠. 뭘 파는 광고가 아니면 여길 보통 그냥 바로 링크를 해서 바로 넘기려고 하는 게 아니고 바로 판매를 하려는 게 아니라 보통은 저기 뭘 준다 그래요. 그게 lead magnet이잖아요. 그러면 더 클릭을 한다고요. 공짜로 뭘 받을 거니까. 그래서 넘어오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 우리는 이걸 높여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 1로 넘어가는 그 퍼센트를 높이는 게 광고의 할 일이고, 그리고 1로 넘겨서 여기서 또 1로 넘겨야 되는 거죠.
이제 여기서 설득을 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1로 넘어가면 이제 여기서 이 세일즈 페이지에서는 얘네가 하는 거죠. 우리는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잘했는지 못했는지는 네, 이 두 가지만 잘하면 되는 거죠. 여기하고, 왜냐 내 상품이 아니니까. 그리고 그 판매가 입증된 상품이니까 여기만 잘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봐도 별로 못했다는 느낌 팍팍 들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이것도 좀 어설프죠. <laughs> 그러니까 이건 그렇게 좋지 않은 예를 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와서 업체가 링크를 이제 페이스북이나 SNS 업체가 링크를 싫어하니까 브릿지 페이지가 필요하고, 그러면 이제 페이지를 만들어서 광고를 해야 되는데, 이제 처음에 싫어한다 그랬으니까 이 페이지가 그렇게 나쁜 페이지가 아님을 페이스북 그 AI한테 알려줘야 되죠. 그러니까 페이스북 인공지능한테 이 페이지는 그렇게 나쁜 거 아니라고 알려줘야 되니까 초반에 이제 그 게시물도 몇 개 올리고 그런 게 이제 우리 블로그처럼 그걸 데핀다 그러죠. 페이지를. 그래서 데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광고를 할 건데, 아까 우리가 처음에 트래픽 광고는 CTR 한다 그랬잖아요. CTR, 이게 이제 click-through rate라는 거 아시죠? 우리가 이거 10% 이상으로 계속 하겠다는 거잖아요. 이거 여기서 클릭하는 비율, 여기서 10% 안 나와 이하로 나오면 뭐 이미지가 잘못됐든 뭐 문구가 안 좋든 타겟이 잘못됐든 뭔가 잘못된 거죠. 뭐 일반 마케팅하고 똑같은 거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컨버전 광고를 할 거잖아요. 컨버전 광고가 제일 비싸잖아요. 이거죠. 자, 제일 왼쪽에 인지도 광고가 있고, 그 다음에 관심 요거 트래픽이죠. 이게 트래픽 광고죠. 네, 동영상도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전환 광고잖아요. 우리가 이제 트래픽하고 전환 광고인데 얘가 제일 CPM이 제일 비싸잖아요. 1000명한테 보여줄 때 광고 단가가 얼마냐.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오른쪽으로 올라갈수록 광고 단가가 비싸져요. 그럼 왜 얘가 제일 비싸냐 하면, 타겟을, 그러니까 페이스북 인공지능이 골라줄 때 여기는 픽셀을 우리 사이트에다가 픽셀을 심어 놓잖아요. 그럼 픽셀 와서 그 픽셀 심어 놓은데 우리가 전환까지 일어났던 그런 사람들을 추적할 수 있잖아. 픽셀이 심어져 있다면. 그걸 인공지능도 알아요. 페이스북 인공지능도. 그러면 어떤 사람이 한 번이라도 전환의 경험이 있는 사람들, 원래 산 사람이 잘 살 거 아니에요. 페이스북에서 어디 사이트에 들어가서 뭔가 구매한 경험이 있는 사람들한테 광고를 내면 당연히 걔네가 더 잘 살 확률이 크잖아요. 걔네들을 타겟으로 하는 거예요. 그 얘네는 1000명한테 보여줄 때도 가격이 비싸요. 그래서 페이스북 전환 광고가 가격이 비싼 거예요. 여기는 트래픽 광고니까 외부로 나가는 링크를 많이 클릭했던 사람이요. 그러니까 얘네보다는 싸겠죠. 그런 사람만 찾아서 그냥 트래픽만 눌렀던 사람들이니까. 그 얘네는 같은 경우는 게시물 막 이렇게 좋아요 뭐 이런 거 많이 눌렀던 사람들, 걔네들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에서 얘가 제일 비싼 거예요. 당연히 얘가 비싸야죠. 그렇잖아요. 근데 이걸 무턱대고 얘부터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픽셀을 벤더한테 이메일로 요청해서 심는 거예요. 여기 contact us 이렇게 눌러보면 우리 여기 아까 75%인가 79%였잖아요. 근데 자기네 90%까지도 줄 수 있다. 왜냐면 이거는 원가가 거의 없잖아요. 결국 이 마케팅이 핵심이란 말이에요. 근데 얘가 마케팅을 잘하는데 야, 나 90% 줘. 그럼 그래 90% 줄게. 얘가 자기네 조건에 맞으면 주겠죠. 그러니까 이게 그 얘기예요. 네, 상품의 그 트래픽의 볼륨, 많은 볼륨을 보낼 수 있는 affiliator에게는 90%까지 커미션 주겠다. 그런 생각 있으면 해봐라. 여기다 연락해달라 이런 얘기거든요. 얘네한테 픽셀을 심어달라 그러면 픽셀을 심어줘요. 전환 픽셀 아시죠? 그거로 저기 뭐야 유사 타겟 1% 만들잖아요. 이걸 심어달라 그러면 심어주거든요. 이 업체에다가 심어달라 그러면. 자, 그러면 픽셀을 벤더에게 이메일 요청한 다음에 그 픽셀을 그쪽에서 심어주면 그 픽셀이 쌓여요. 그러면 이게 제일 좋은 거잖아요. 그 상품을 구매한 사람들을 이 페이스북 그 인공지능이 또 비슷한 사람들 찾아낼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 비슷한 타겟을 찾아내서 유사 타겟 1%로 광고를 하면 효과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템핑도 그렇게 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유사 타겟 1%를 전환 광고를 하는 거죠. 구매한 경험 있는 사람들한테 광고를 내주면 효율이 좋겠죠. 광고는 어차피 효율이니까. 그 트래픽 광고에서 넘어온 그 광고도 좋고, 그러니까 우리 처음에 페이스북에서 광고 내서 CTR 10% 이상 나왔던 거 또 나온 거라면 광고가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중간에 브릿지 페이지에서 넘길 때, landing page, sales page로 넘길 때 그때도 많이 넘어갔고 효과가 좋았던 거라면, 그리고 이제 결과론적으로 ROI가 내가 처음에 광고비로 투자한 것보다 200% 이상만 나오면, 혹은 뭐 똔똔만 시켜도 처음엔 성공인 거죠. 자, retargeting은 왜 하냐면 결국은 한 번에 와서 구매할 확률이 적어요. 결국 5번, 6번, 그 과학적으로 5번, 6번을 접촉을 해야 산다는 거거든요. 자, 여기까지 클릭뱅크랑 페이스북이랑 대충 감을 어떻게 할 건지 감을 잡으신 거잖아요. 그래 놓고 이제 대충 이제 큰 그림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빌더올에 들어와서, 자, opt-in 페이지는 이 페이스북 광고로 opt-in 페이지로 보내서 retargeting을 광고로 하는 게 아니라 이메일로 하는 거죠. 근데 이메일을 하려면 opt-in 페이지가 있어서 이메일을 받아야 되잖아요. 받아서 브릿지 페이지로 보내거나 그리고 요새 뜨는 거 중에 하나가 페이스북 메신저예요. 그러니까 이메일 자동화처럼 페이스북 메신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광고를 때려놓고 opt-in 페이지로 넘기는 게 아니라 페이스북 메신저로 집어넣는 거예요. 그다음에 페이스북 메신저에서 브릿지 페이지로 보내는 거죠. 그러면 아무래도 페이스북이 덜 싫어할 거고요. 메신저를 하는 tool을 본 적이 없으시죠? 네, 페이스북 챗봇에 들어가서 볼게요. 그럼 continue 페이스북을 하면요. 네, 제 이름으로 계속. 그럼 제 거를 다 가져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있는 페이지 다 가져와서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다음을 누르고 완료를 누르면 그러면 페이스북 챗봇하고 연결된 거고요. 그러니까 import new Facebook page 하면 제가 가지고 있는 페이지가 다 보이고 다 가져올 수 있어요. 저 하나 갖고 왔거든요. 그게 어디 보이냐면 여기 페이지에 있어요. 페이지. 빌더올 코리아라는 페이지에. Add new page에서 또 제가 갖고 있는 거 또 하면 돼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얘는 뭐냐면 post answer는 뭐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exist page 이렇게 눌러보면 제가 빌더올 코리아잖아요. 그럼 post, 제가 올린 post가 다 보여요. 그럼 이런 거를 올렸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auto answer를 걸어두면 이렇게 해서 select post 해가지고 auto answer 하면 댓글 다는 사람들한테 여기다가 글을 써서 자동으로 보여주게끔 하고 아까 일로 보낼 수가 있어요. 일로. 일로. 그래서 챗봇이라는 개념이 뭐냐면 계속 이렇게 버튼을 뭐 이렇게 물어봐서 이렇게 계속 글씨 쓰는 것처럼 나오고 이런 거 해보지 않으셨어요? 그 다음에 뭐 하나 고르면 또 외부로 나가든가 아니면 또 무슨 내용이 있거나 뭐 이런 거를 해보신 적이 있으시죠? 예, 그게 여기서 다 해주는 거거든요. 클릭을 해서 들어오면 이런 데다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자동화 이메일 시퀀스 같은 거예요. Interactive flow를 보면 알 수 있겠구나. 자, 여기 아까 처음에 요거 welcome 오게 되면 그 다음에 여기에 링크 걸어 놓은 거고 이 링크하고 요 밑에 가서 click to proceed 하면 여기 누르면 여기로 가고 여기 누르면 여기로 가고 이렇게 이렇게 쭉 그 버튼들의 연결을 그 다음 그 메뉴들을 한 장씩 한 장씩 만들어서 계속 이렇게 대화하고 이렇게 자동으로 마케팅할 수 있도록 이런 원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나 해줘야 되거든요. Stop 누르면 이제 구독 취소. 그러니까 이메일과 똑같은 개념이에요. 근데 대신에 상대방이 이렇게 반응을 하면 그 반응한 대로 계속 다음 거를 다음 거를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그거를 미리 사전에 이 flow로 작성을 해놓고 마케팅을 하는 거죠. 그리고 한번 잡아놨기 때문에 user, 그러니까 subscriber로 이메일 구독자가 아니라 page subscriber로 해놓고 이것도 retargeting을 하자는 개념으로 페이스북 챗봇을 쓰는 거예요. 요즘 뜨는 거의 마케팅 방법이고 이 페이스 챗봇은 이메일 같은 광고 피로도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새로운 뭐 이렇게 오면 그냥 눌러서 누르거나 클릭한다 그러죠. 클릭률이나 오픈율이 기존의 그 이메일보다 엄청나게 높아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막 7, 80%가 막 오픈하고 클릭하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요거에 관심을 갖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래요. 제가 오늘 설명해 주고 싶은 큰 그림은 우리도 해외 제휴 마케팅을 할 수 있다. 영어라는 거에 너무 구애받지 말고 우리나라에 능력 있는 분들이 이렇게 빌더올도 있고 뭐 여기 지금 그 affiliate page가 잘 되어 있으니까 거기서 갖다가 쓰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읽을 줄만 알면 copy and paste 해서 짜집기 해서 쓰면 되고, 예, 워낙 잘 돼 있어서 그런 데만 고르면 되는 거니까. 상품 같은 거 고르는 것도 여기 CB 엔진 들어가서 잘 되는 것만 일단 골라놓고 이제 조금 조금씩 줄여나가는 거, 남들 좀 덜하고 뭐 이렇게 줄여나가면 경험이 한번 있으면, 페이스북 광고도 CTR하고 그 다음에 ROI만 맞춰주고 잘만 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브릿지 페이지가 필요한데 이거를 클릭 퍼널스로 지금 많이들 하고 있는데 워낙 비싸니까 그 클릭 퍼널스는 97불이잖아요. 그냥 랜딩 페이지 그 빌더만 쓰는데 97불이거든요. 거기에 이메일 들어가고 이메일 사용하려면 297불을 쓰는데 여기는 뭐 그냥 브릿지 페이지는 9.90 쓰고 이메일 쓰면 29.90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페이스북 메신저 챗봇 같은 거 쓰려면 이거는 저거밖에 없어요. 49.90 써야 되거든요. 근데 그건 선택의 문제니까 그냥 10불 이하로 브릿지 페이지 운영해서 계속 하위 도메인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나는 솔직히 잘 못해요. 나는 그렇게 큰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영어 조금 남보다 조금 더 조금, 그것도 아주 조금이에요. 잘하지 못하고. 근데 이렇게 이런 것들을 보고 이 내용들을 알면서, 아니 해외 애들이 우리나라 애들보다 마케팅 능력도 없는 것 같고, 근데도 돈을 막 버는데 우리나라 애들 박 터지는 데 가서 계속 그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 이게 버는 사람들 잘 벌거든요. 유튜브나 저기 뭐야 가서 아무데나 가서 봐도 수익 인증을 하잖아요. 이거잖아요. 그냥 아무거나 봐도 이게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일주일 간격으로 지금 300불, 200불, 62불 이렇게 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이제 수익 인증이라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suburb 2018년 Paycheck이 뭐 여기 있잖아요. 10, 100, 1000, 만, 6만 불 정도 되네요. 6만 불이면 6천, 뭐 7천 정도 넘는 거죠. 자기가 이만큼 했다는 거고, 지금 여기 이만큼 이제 수익 요거 인증을 하는 건데, 이거 우리나라도 수익 인증하면 여기에 광고비가 얼마가 들어가는지 어떻게 알아요? 돈 100, 그러니까 ROI를 인증해 줘야죠. ROI를. 실제로는. 근데 얘네들도 뭐 이렇게만 보이면 그럴싸하니까 실제로 알아. <laughs> 네, 약간 그래서 여기서 뭐냐면 클릭뱅크 for Beginner 2019, 뭐 한 달에 10,000불을 어떻게 꾸준히 만드느냐, 뭐 이러가고 여기 뭐 또 유튜브 링크 있고 뭐 또 있겠죠. 자기네들 강의 팔고 막 이러겠죠. 뭐 또 하나 있네요. 넘어가서 뭐 대부분 이런 거를 홍보, 여기는 홍보니까 이거를 뭐 자기가 아는 방법을 공짜로 알려줄 사람이 어디 있어요. 뭔가 강의를 팔거나 그런 거죠. 여기다 가치를 좀 주고 똑같은 개념이거든요. 리타겟팅 하겠다는 뜻이니까요. 뭐 몇 개를 보게 만들거나 무료 3개 보게 만들거나 이런 걸 하겠죠. 한번 클릭해 볼까요? 여기에 또 있죠. 이제 여기 넘어가네요. 네, 일로 넘어가는 거죠. 넘어가면 강의를 팔 것 같은데요, 저는. 근데 이게 나쁜 건 아니거든요. 이거를 가지고 이렇게 이런 큰 그림이 있고, 이거는 지금 남들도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해외에서 그렇게 하고 있고, 영어가 그렇게 큰 문제는 되는 것 같지는 않고, 제 의도는 그거예요. 제가 이거를 쭉 말씀을 드린 의도는 이런 게 진행이 되는데 전체 그림은 이렇고 제가 모르는 부분도 상당히 많지만 전체 과정은 알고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알고 어떻게 접근하는지도 알고, 제가 카피 능력이 부족하거나 그럴 수는 있어요. 뭐 광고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부족하거나 컨텐츠 능력이 없거나 뭐 그럴 수는 있어요. 그쵸? 그거는 다른 참여하시는 분들이 국내에서 경험이 많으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면 서로 분명히 좀 이렇게 시너지 효과가 날 것 같거든요. 이거 빌더올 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해보고 싶은 거예요.